수십 년 동안 해오던 자위 방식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불이 꺼지고 혼자 남으면 생각할 겨를도 없이 손은 예전과 똑같은 리듬으로 움직입니다. 너무나 자동적이어서 의식조차 하지 못하죠. 하지만 수백, 어쩌면 수천 번 반복된 이 습관이 당신의 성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소변 줄기를 약하게 만들며 오르가슴을 둔하고 불완전하게 만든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수년 동안 우리는 규칙적인 배출이 남성 건강에 좋다고 들어왔고 삼십 대에는 그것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변합니다. 전립선이 붓고 발기는 더 빨리 시들며 감각은 떨어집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남성들은 똑같이 강압적인 습관을 유지합니다. 한때 안도감을 주던 것이 이제는 조용한 형태의 자해라는 사실을 모른 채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끝마친 후 만족감보다는 피로감을, 충만함보다는 둔감함을 느꼈다면 당신의 몸은 도움을 애타게 요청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 하나의 습관만 바꿔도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몸이 깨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육십 세 이상의 남성이 자위해야 할 진정한 방법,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방법, 그리고 당신이 피해야 할 위험한 습관들을 공개할 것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이것은 단순한 자위가 아닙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위해 당신이 익혀야 할 기술입니다. 수년 동안 반복해온 그 습관 말입니까? 그것은 천천히 당신의 전립선을 조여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을 닫고 속삭이는 금기시되는 주제가 아닙니다. 육십 대와 칠십 대의 많은 남성들이 저에게 똑같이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습관은 계속했지만 요즘은 하고 나면 기운이 빠집니다. 사정감이 예전 같지 않고 때로는 소변 볼 때 날카로운 통증까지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노년의 자위는 젊었을 때와는 다른 규칙을 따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여전히 삼십 대에 하던 방식 그대로 강하게 움켜쥐고 귀두를 세게 문지르며 충분히 흥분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억지로 절정에 도달하려 합니다. 이런 행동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면 신경은 무뎌지기 시작하고 민감한 귀두 주변의 혈관은 경직되며 정액 흐름이 막히고 전립선 내부의 압력이 쌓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사정 후 더 이상 상쾌함을 느끼지 못하고 불편한 잔여감과 허리 및 아랫배에 묵직하고 쑤시는 느낌이 남게 됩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자주 묻습니다. 자위는 나쁜가요? 답은 아니요입니다. 문제는 자위 자체가 아니라 자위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당신의 몸은 거친 힘이 아닌 부드럽고 리드미컬한 순환을 갈망합니다. 몸을 억지로 흥분시키려 하기보다 전립선과 음경이 자연스럽게 반응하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그것이 강한 발기와 만족스러운 오르가슴을 되찾는 비결입니다. 지금 당신의 습관이 괜찮다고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것은 몇 달, 몇 년 후 당신의 전립선 건강의 역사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자위 후 둔감해지거나 발기가 짧아지거나 공허하고 지친 느낌이 든다면 그것들은 당신의 전립선이 도움을 간청하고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당신은 다시 몸에 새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당신은 올바른 기술로 몸을 진정으로 회복시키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이어서 당신의 전립선을 망가뜨리는 네 가지 치명적인 자위 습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것들만 고쳐도 당신의 몸은 거의 즉시 고마워할 것입니다. 이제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에게 가장 위험한 네 가지 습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강하게 움켜쥐고 귀두만 문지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부분의 남성들이 하는 방식입니다. 세게 꽉 쥐고 귀두의 중앙에만 집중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기분이 좋지만 이것은 신경 말단을 무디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감각은 거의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때까지 사라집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약해진 발기, 조루, 그리고 때로는 약조차 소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더 나쁜 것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것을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계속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충분한 흥분 없이 억지로 사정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시간이 없어 빨리 끝내야 해라고 생각하며 서두릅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전립선을 쥐어짜는 것은 부기, 묵직함, 사정 후 통증, 그리고 불편한 잔여감을 초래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것은 전립선 문제, 사정곤란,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똑같은 자극, 즉 같은 부위, 각도, 리듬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기억합니다. 뇌는 더 이상 놀라거나 몰입하지 않기 때문에 서서히 반응을 멈춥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흥분은 사라지고 당신은 더 강하거나 다른 자극을 찾게 됩니다. 뇌의 감각회로가 무뎌지면서 이러한 둔감함은 친밀한 관계에서의 불꽃을 꺼뜨릴 수 있습니다. 넷째, 회음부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회음부는 항문과 음낭 사이에 부드럽고 민감한 삼각 부위입니다. 전립선은 이 부위 바로 아래에 숨어 있지만 많은 남성들이 음경 자체에만 집중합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흥분을 극대화하고 쾌감을 깊게 하며 전립선 순환을 촉진할 수 있지만 수치심 때문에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를 꺼려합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혈액순환 불량과 끊임없는 불만족입니다. 요컨대 이 네 가지 습관은 조용히 당신의 전립선을 괴롭혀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멈추고 방향을 바꾼다면 치유는 분명히 가능합니다. 당신과 같은 평범한 세 명의 육십 대와 칠십 대 남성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들은 자위 방식에 단 하나의 단순한 변화를 주었을 뿐인데 전립선 건강과 발기력, 그리고 성생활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첫째, 최근 저를 찾아온 칠십일 살 택시 운전사 한 분이 계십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자위를 한 번도 거른 적이 없는데 요즘은 하고 나면 뭔가 묵직하고 처지는 느낌이 듭니다. 예전의 폭발적인 쾌감은 사라졌습니다. 그가 어떻게 자위하는지 묻자 그는 그냥 귀두를 빨리 문지릅니다라고 솔직히 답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그것을 멈추고 속도를 늦추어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사정 직전에 멈추고 회음부, 즉 아래의 민감한 부위에 가볍게 압력을 가하는 연습을 하라고 일러주었습니다. 일주일 후 그는 웃으며 돌아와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이상합니다. 자위 후에 오히려 기운이 더 납니다. 전에는 지쳤는데 이제는 더 가볍고 상쾌합니다. 일어난 일은 간단했지만 강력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자신의 전립선과 음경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종류의 자극을 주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이 살 은퇴한 공무원을 만나보시죠. 그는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을 관리했지만 자위에 있어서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는 사정은 할 수 있지만 흥분도 쾌감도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보여준 새로운 기술을 시도한 후 삼 주 후 그는 환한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정말 놀랍습니다. 발기가 훨씬 강해졌고 다시 성관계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마치 두 번째 기회를 얻은 것 같습니다. 이들은 비밀스러운 비법을 가진 특별한 남성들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의 습관을 바꿨을 뿐인데 모든 것이 달라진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팔 살의 독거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전립선 비대증 약을 복용해왔습니다. 자위 후에는 자주 소변이 새거나 허리에 날카로운 통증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자위 시 회음부에 압력을 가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두 달 후 검진에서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의사 선생님, 그는 말했습니다. 소변 줄기가 굵어졌고 사정 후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단지 그가 느끼는 변화가 아니라 그의 전립선이 치유되고 있다는 진정한 신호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남성들이 새로운 약이나 수술에 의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 하나의 단순한 습관을 바꿨습니다. 즉, 부드러운 자극을 사용하고 사정 직전에 멈추며 회음부에 압력을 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약했던 발기가 되살아났고 이전에 무감각했던 전립선은 다시 활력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이 문제에 있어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습관을 바꾸기 시작한다면 당신의 몸은 반응할 것입니다. 성적인 능력은 나이가 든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단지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할 뿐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심지어 팔십 대든 당신의 몸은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긴장을 푸십시오. 전체 부위를 위에서 아래로 마치 부드럽게 어루만지듯이 천천히 쓰다듬으십시오. 항상 사정 직전에 멈추십시오. 그 멈춤은 당신의 전립선을 보호하고 쾌감을 증진시킵니다. 한 손으로 회음부에 압력을 가하십시오. 단 십 초만으로도 전립선 압력을 낮추고 발기와 오르가슴 경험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복잡한 비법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갈망하는 자연스러운 방법들입니다. 오늘 밤 시작하십시오. 이 변화는 단지 쾌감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평생의 습관을 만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이 혼자 살든 파트너와 함께 살든 자신의 몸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남성은 다릅니다. 그는 자신감이 넘치고 더 깊은 쾌감을 느끼며 삶의 새로운 활력을 지닙니다. 저는 이 방법들로 셀 수 없이 많은 남성들이 변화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기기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무의식적인 습관에서 의식적인 자기관리로의 전환일 뿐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당신의 변화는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몸은 당신에게 반응할 것입니다. 이것은 백년의 여정을 위한 진실하고 정직한 돌봄입니다. 지금 당신이 다짐하는 변화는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길에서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충만하고 활기찬 백 년을 위한 동반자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재미있는 영상을 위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